오늘은 교회의 봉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해. 봉사는 세상적으로도 건강을 줘. 내가 치유 레크레이션 자격증이 있어. 경기도 광주에서 딴 건데 거기서 살 텐데 봉사를 통해서 사람들은 기쁨을 느껴. 세상적으로도 남한테 무엇을 준다는 거. 거기서 사람들은 기쁨을 느껴. 선물도 그래. 선물은 어떤 사람이 받으면 기분이 되게 좋지. 선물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다. 만약 그 선물을 그 사람이 거절을 해. 그럼 그 선물은 나한테 복이 되어서 돌아와. 봉사도 똑같다. 누군가가 그 봉사를 그 사람을 통해서 전달이 됐어. 너무 기쁜 거야. 그래서 선물 같은 개념이야. 하는 사람도 기쁘고 받는 사람도 기뻐. 이제 성경적으로 얘기해볼게. 성경에는 봉사를 함에 있어서 성령의 힘으로 하라고 하지. 그리고 예수 안에서 해야 돼. 내 힘으로 하면 give and take가 돼. 어떻게 보면. 그 내가 했던 봉사단체도 어떻게 보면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뭔가 나한테 이득이 있는 거야. Give and take는 안 돼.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줘야 되고, 왜냐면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에서 돈을 주고서는 우리가 은혜를 받은 게 아니잖아. 거저 받았잖아. 거저 받는 은혜. 그래서 거저 줘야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주는 손이 아름다워. 받는 손은 별로 아름답지 않아.
그래서 봉사를 계속 하는데 원망 없이 해야 돼 또. 자기 의가 드러나면 섭섭이가 들어와. 그걸 잘 또 영분별해야 된다? 그 사람이 애쓰고 힘썼는데 공로를 인정해달라는 게 아니야. 가만히 보면 봉사하는 사람은 계속 한다. 그 사람만 한다. 그치? 안 하면 안 한다. 강남기도 헌금 봉투 뒤에 보면 헌금을 심는 자의 자세에 대해서 나와 있어. 인색하게 하지 말며. 봉사도 똑같아. 인색하게 하면 안 돼. 근데 그런 게 있어. 내가 아까 김승환 교수님한테도 잠깐 얘기했는데 사람이 몸이 피곤하고 그 완전히 그 슬럼프 상태까지 내려갔어. 근데 계속 하는 거야. 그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아. 운동선수가 있어. 나 엊그제도 헬스하고 왔는데 또 서갖고 2시간씩 찬양을 하는데 목은 다 쉬었고 근데 목사님은 계속 하라는 거야. 거기에다가 하나님이 그런 상태인데 집이 왕복이 5시, 6시간인데 찬양봉사만 2년을 한 거네 벌써. 새신자 때부터. 근데 들려오는 소리는 반말에 수고했다 그러고. 근데 그거를 지금 내가 얘기했지만 자원봉사 자격증까지 있는 내가 그렇게 뭐 내 의를 드러낸 것도 아니고 내가 여태 강남기도 봉투 얘기했으면은 여태 내가 물질 심으면서 그걸 본 건데 그렇게 할 수가 없지 오빠. 그래서 좋지 않은 소리 이런 소리 들어도 여태 봉사 다 한 걸 무슨 말 하는 거야. 근데 사람이 그 정도 상태까지 되면은 목을 쉬어주고 치료를 받아야 돼. 이빨도 치료 못하고 다녔는데 그거는 주님이 원하는 게 아닌데. 응, 집안일 막 지금 저쪽에 책도 신학책도 아직 정리를 잘 못했는데 강수맥장도 얘기하잖아. 집안 정리하고 사물함도 임미정 목사님이 좀 정리를 해주셨더라고. 너무 고맙더라고. 가기도 바쁜데 막 버스를 잘못 타기도 하고 번호가 다 틀려서. 이거 먹어도 돼? 응? 너무 맛있지? 당신 잘만 먹네.
그러다 보면은 내가 김승환 교수님한테 얘기했어. 그거는 잘못된 봉사인 거야, 여보. 응? 사람들하고 좀 교제도 나누고, 인사도 하고 그래야, 그런 말도 화가 안 나는 거야. 그치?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그런 소리를 들었을 때는 섭섭이가 아니라 사람이 무너지는 거야. 자괴감을 느끼고. 말씀을 정리를 할게. 봉사는 주 안에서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 정도 상태까지 간 거야. 그 운동을 하다 보면은 그게 무슨 상태라 그러던데? 이문화, 어?
그러기, 그러기, 그러기.
그로기 현상? 이문화 자매님이 얘기하던데 자기가 그 상태까지 갔다고? 그걸 뭐라고 하던데? 그로기가 아니라? 뭔 상태?
탈진.
아무튼 그 상태까지 갔는데 그 사람한테 봉사를 시킨다면 그 사람은 정말 나쁜 거야.
번아웃.
번아웃 상태. 권사님이 더구나 나이도 많으신데 우리 엄마 같은 상태. 번아웃인데 물김치를 담어? 너무 잘못된 거라고 생각해. 사람이 쉬어야 되는 거야. 왜 하나님이 휴일을 주실 것 같아? 주 안에서 우리가 쉬지? 근데 이거는 봉사를 하루 종일 교회에서 하고 집에 오면은 10시 11시가 된다는 게 말이 돼? 그리고 당신 또 월요일날 회사 가고 몇 년이나 버틸 것 같아? 봉사를. 저는 성도한테 잘못하는 거야. 번아웃이라고 그래, 그거를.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냥 삶을 다 포기하기까지도 해. 그러면 잘못된 거란 말이야. 그리고 잠이 왜 주님이 주실 것 같아? 잠을 자야 돼. 나는 여름휴가를 당신이 꼭 갔다 왜 줄 것 같아, 주님이? 충전하고 오라고. 근데 목사님들이 여름휴가 아무도 안 간대. 나는 잘못됐다고 생각해. 주님이 왜 희년이라는 걸 주실 것 같아? 땅 두셔야 되는 거야. 땅조차도 농사 짓지 말라고. 이상입니다.